오늘은 아이돌 막내, 원탑, 역대 지상파 음악방송 걸그룹 최연소 일 위 기록을 가지고 있는 역대급 막내 뉴진스 혜인에 대해 딱 삼 분 알아보자. 이름 이혜인, 출생 이천팔 년 사월 이십일일 인천 남구 문학동에서 태어났고 키는 백칠십이고 혈액형은 O형이다. 아역 모델 출신이다. 이천십칠 년부터 키즈플래닛 소속의 유소걸 일기 멤버로 활동했다. 당시 예명은 유정이었다. 키즈 유튜브 포켓티비에 출연하였고 이비에스 어린이 방송 프로그램 보니하니에 출연한 경험이 있다. 중학교 일 학년 입학 직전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고 연습생 생활 및 코로나십구로 인해 초등학교 졸업은 검정고시를 봐서 합격했다. 쿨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트렌디한 모델상, 백칠십 센티미터의 큰 키와 뛰어난 비율, 그리고 길쭉한 팔다리까지 합쳐져 힙하고 스타일리시한 매력적인 분위기를 뽐낸다. 이러한 외모 덕에 유독 화보에서 빛을 발한다. 팀 내 최장신이며 과거에 아역 모델을 한 경험이 있을 정도로 비율이 매우 좋고 상당한 slender 체형이다. 유니크한 외모와 더불어 쭉 뻗어있는 긴 팔다리 때문에 바비 인형 같다는 소리를 듣는다. 뉴진스 데뷔조에 가장 마지막으로 합류했다. 특유의 쫀득하면서 힙하고 그루브한 보컬이 매력, 어린 나이임을 무색케하는 호소력 있는 음색이 큰 강점이다. 중저음 파트부터 높은 음역대까지 생각보다 넓은 음역대를 가지고 있어 다채로운 보컬을 보여준다. 데뷔 앨범 대부분의 곡에서 도입부를 맡았다. 팀 내 가장 많은 파트를 부여받았는데 음색의 어울림이나 보컬 역량에 있어서 상당한 기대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다. 기본적으로 팔다리가 길어 춤선이 시원시원하고 깔끔하다. 뛰어난 신체를 활용하여 어린 나이에도 무대 장악력과 단체 무대나 독무에서 모두 파워풀함을 보여주는 것이 특징이다. Attention 무대에서 시작부터 엔딩 대열까지 센터 자리를 맡았다. 시원시원하고 깔끔한 춤선이 Attention과 매우 잘 어우러지는 모습을 보여 인간 Attention이라는 별명이 생겼다. 시크해 보이는 첫인상과 다른 느낌의 밝고 명랑한 성격이다. 자신의 팬들에게 대하는 모습과 서슴없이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모습에서 팀 막내다운 천진난만함과 사랑스러움을 가지고 있음을 알 수 있다. 더불어 친한 사람들에게 친근함과 애정을 아낌없이 표현하기도 하는 것으로 보인다. 대표적으로 멤버들에게 거리낌 없이 스킨십을 한다든지 예쁘다는 칭찬을 한다든지 멤버들의 사진을 찍어주는 것 등이 있다. 데뷔 전 민희진 대표가 인터뷰에서 멤버 중 막내는 쿨하고 세련되며 재능과 키도 많고 속도 깊고 천진한 모습까지 있다고 언급했는데 그 막내가 바로 혜인이다. 막내답게 가장 덜렁대고 개그 욕심이 많은 멤버라고 밝혔으며 장난기 많고 왈가닥하는 성격이다.